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서영민입니다. 오늘은 고독스의 EC 이백이라는 굉장히 독특한 연장 헤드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시스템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고독스 이백에 대해서 대충 어느 정도는 알아야 합니다. 본체는 고독스 에이디 이백이고요. 지금 헤드는 에이치 이백 알이라는 원형 헤드 시스템입니다. 고독스 에이디 이백 자체가 이렇게 분리형 헤드, 벌브 헤드, 줌 헤드 스타일 총 세 가지의 헤드를 어, 사용할 수 있는데, 어, 이 시스템의 어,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그 삼각대나 스탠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거를 뭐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찍을 수는 없겠죠. 이 연장 헤드 시스템을 통해서, 어, 일반 portable 플래시처럼 이렇게 바디에 이 장착을 해서, 어, 사용한다는 개념입니다. 어, 먼저 이씨 이백의 어, 디테일을 보시게 되면은 한쪽 면은 이 에이디 이백 본체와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 전원을 공급받는 시스템이고, 이 헤드 부분은 이렇게 에이치 이백 알 헤드와 이렇게 연결이 되는 시스템입니다. 근데 밑에 이 핫슈를 보시게 되면은 이 핫슈가 있긴 한데 이게 뭐 아무런 보시게 되면 아무런 단자가 없습니다. 그쵸? 그냥 모양만, 디자인만 이렇게 되어 있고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. 때문에 이거를, 어, 카메라 바디에서 이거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선 동조기가 또 필요하다는 또 모순이 발생합니다. 어, 고독스에는 엑스 원 티라는 이 무선 동조기 시스템과 엑스프로라는, 어, 액정이 큰 스타일의 두 가지, 어, 무선 동조기가 있습니다. 어, 엑스프로는 핫슈가 없습니다. 핫슈가 없기 때문에 에이디 이백이나 에이디 삼백육십, 에이디 사백, 육백 등, 어, 다른 플래시들을, 어, 무선 동조, 말 그대로 카메라 바디와 분리된 상태에서 사용할 때, 어, 최적화된 모델을 할 수 있고, 이 모델은, 어, 핫슈가 달려있기 때문에, 어, 아까 금방 소개한 이씨 이백과 또 다른 portable 플래시를 장착한 상태에서, 어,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때문에 이 이씨 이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, 어, 엑스프로를 사용할 수가 없고 반드시 엑스 원 티 이 무선 동조기를 이렇게 사용해야 합니다. 근데 재밌는 건 어차피 이 이씨 이백의 이 핫슈가 아무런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바디에 달기 위해서 이 핫슈가 있다는 거, 이게 참 재밌는 설정입니다. 카메라 바디 위에 이렇게 장착을 하면 보이시죠?
이렇게 상당히 거대한, 거대한 모습의 이 플래시가 됩니다. 이 제품의 필요성은 뭐냐면은 빠른 촬영이 필요한 보도 촬영 혹은 뭐 패션위크 같은 행사 촬영에서, 어, 스탠드나, 어, 삼각대를 사용할 경우 휴대성이 그리고 기동성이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바디에 장착할 수, 장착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플래시가 필요한데, 이 고독스의 이 원형 헤드를, 어, 포기할 수 없다. 어, 에이치 이백 알이 가지고 있는, 어, 액세서리와 광량과 그런 편의성들을 포기할 수 없다면, 어, 상당히, 어, 유용한 어, 조합이라 할 수 있는데, 문제는 이렇게 아, 이 선 자체가 굉장히 무겁습니다. 에이디 이백의 본체도, 어, 제법 무겁기 때문에 휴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또 보조 가방이 필요하고, 이 선이 뭐 제법 길기 때문에 걸어다닐 때 굉장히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. 그런 점이 아쉽지만은 이 헤드를 바디에 장착할 경우에 또 이점도 많죠. 이렇게 에이치 이백 알의 헤드를 이 바디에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프로포토의 에이원과 어, 굉장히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가장, 어, 인상적이었던 거는 이 반원 디퓨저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고독스 에이디 이백의 특유 장점이랄 수 있는 지속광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뭐 지속광은 뭐 근접거리에서 뭐 영상을 촬영할 때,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흐린 날이나 뭐 실내 환경에서 조명이나 주변 환경 때문에 채도가 좀 떨어지거나 좀 피부 발색이 좀 칙칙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이 에이케이알원 이 시스템을 통해서 색온도를 좀 더 활기 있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 honeycomb grid. 근데 honeycomb grid를 직광으로 썼을 때 좋을 것 같지 않고, 어, 빛의 범위를, 어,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 반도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이런 제품을 진짜 몇 년 사이에 처음 본 것 같아요. 어, 제가 장담컨대 고독스의 그 차세대 portable 플래시는 아마 프로포토의 에이원과 똑같이, 어, 이런 원형 헤드를 가진 그런 플래시로 출시하는데, 한번 간을 본 것 같아요. 이게 예, 고독스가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, 이제 에이디 이백을 통해서 약간 간을 봤다는 게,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